안녕하세요. 부동산 보물창고입니다. 자, 오늘 그 여주 북내면 내룡리에 나왔습니다. 제가 제목에 여주 땅 너무 좋아서 그 주인분께서 그 7년 전에 매입을 하신 겁니다. 여주 북내면 내룡리 그 동여주 IC가 있죠. 광주 원주도로 동여주 IC에서 그 차로 5분 이내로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산 아랫자락에 위치한 대지와 밭이 되겠습니다. 그 지목이 대지와 밭인데 지금 현재는 그 밭으로 이용 중이죠. 그리고 또 자연 취락지구 용도지역이, 그러니까 건폐율이 일반 생산관리지역에서 나오는 20%가 아니라 60%, 건폐율을 60%로 적용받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평당 40만 원이죠. 이 평당 40만 원 이 가격은 주인분께서 그 7년 전에 매입을 하시고 뭐 하나도 남김이 없이, 뭐 시세 차익이 없이 파는, 그런 아주 좋은 조건의 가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 토지 같은 경우는 뭐 국유지 도로 당연히 붙어 있고, 또 상수, 하수, 하수 처리구역, 그리고 상수도 연결 가능지입니다. 제가 토지 안쪽으로 이렇게 쭉 들어가고 있습니다. 요 토지 안으로 들어와 보면 저 뒤쪽에
안녕하세요.
그 지하수 물통이 있죠. 그 물통 있는 데까지고요. 그리고 이제 가장 큰 토지의 특질이 그 황토 마사토로 이루어지고 있어요. 그냥 단순하게 그 마사토는 물이 너무 많이 빠지기 때문에 그 농사에 좀 약간 이제 그 불편함이 있죠. 하지만은 요 토지는 아주 그 다양한 그 경작물이 모두 다 잘 자랄 수밖에 없는 그 황토 마사토로 된 그런 토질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그 지적, 그 위성 지적이죠. 이렇게 보면 그 안쪽에 있는 그 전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전이죠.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 산 아랫자락에 위치하고, 제가 지금 아래쪽으로 그리고 있죠. 또 이 아래쪽은 대지가 되겠습니다. 지목이 대지로 바뀌어 있죠. 옛날에 집이 있던 터였겠죠. 그래서 대지 267평, 전이 301평에서 567평이나 되는 아주 넓은 토지입니다. 실제 와서 보면 굉장히 그 넓어 보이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은 그 평당 40만원 아주 강력 추천드리는 가격이 되겠습니다. 앞에 제가 이렇게 그 분홍색으로 표시한 거는 그 지적도상 도로죠. 내 토지가 국유지 도로에 이렇게 붙어 있고, 국유지 도로에 그리고 하수 처리할 수 있는 그 하수 처리 관로가 이렇게 붙어 있죠. 그래서 하수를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.
자, 이게 이제 그 토지입니다. 그 토지에서 그 바라다 보는 저 조망입니다. 아주 조망도 좋죠. 자, 이게 이제 남쪽 조망이 되겠습니다. 집을 지어도 좋고, 뭐 주말용 그 쉼터로 이용을 하기에도 너무 좋은데, 건폐율 60%짜리 자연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뭐 건물을 뭐 창고라든지 건물을 크게 지으실 분들, 뭐 그런 분들한테도 아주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산 아랫자락에 있는 전 그 끄트머리까지 와 있어요. 제가 앞에 보면은 그 물통이 보이죠? 그 물 저장 시설이죠. 그 부분까지 내 토지가 그 해당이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되죠. 물론 지금 현재 이 토지에는 이렇게 그 물을 갖다 끌어서 쓰고 있지만은 그 지하수가 돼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하지만은 그 상수도가 연결이 가능한 토지다, 이렇게 보시면 되죠. 자, 이렇게 그 건물을 지었을 때 바라다 보이는 요 조망 아주 멋있죠. 그 전형적인 그 여주의 그 평탄지, 그 도로 사정이 아주 좋은 평탄지에 뒤로는 야산이 붙어 있는 전형적인 여주 토지의 그 장점을 모두 다 보여주고 있는 그런 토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재 이제 그 경작 중이신데 요거는 그 참깨고 또 앞쪽으로는 뭐 고추 그리고 옥수수 이런 것들이 잘 심어져 있습니다. 요 토지 그 면적이 좀 커서 그렇지 그 가격이 아주 잘 나왔죠. 그 평당 40만 원. 그 7년 전에 그 지주분이 이 땅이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빠른 결정을 해서 매입을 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 토지를 요렇게 지금 현재 그 매도를 하시려고 의뢰를 하셨는데 아주 좋은 가격에 그 다른 그 새로운 주인분을 찾고 계시는 거죠. 뭐 토지 자체가 뭐 특별하게 뭐 장점, 그러니까 뭐 장점은 많이 보이는데 그 단점을 뭐 특별하게 그 찾을 수가 없어요. 요게 이제 그 마을길 도로입니다. 2차선 도로에서도 아주 가깝고, 요게 그 제수변이 보이죠? 요게 상수도입니다. 여주시 상수도, 그리고 하수처리 가능한 하수처리 맨홀까지도 내 땅에 요렇게 붙어 있는, 요렇게 있죠. 요게 오수처리관입니다. 여주시에서 이렇게 했죠. 아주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주 좋은 땅입니다. 금방 팔릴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